안녕하세요. 리얼바디짐 피트니스 클리닉 척추관절 전문센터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박수현입니다. 자, 박원장의 재활 트레이닝, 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요통 세 번째는 우리 요추의 가동성과 그리고 안정성을 회복시킬 수 있는 시퀀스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추의 가동성 회복, 즉 회전의 회복부터 그리고 신전의 회복까지 두 가지를 갖고 한번 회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추의 회전입니다. 자, 그대로 바닥에 눕습니다. 자, 무릎은 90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발과 무릎을 붙여줍니다. 자, 그리고 오른발을 그대로 꼬아줍니다. 자, 여기서 주의사항은 뭐냐면 제가 왼쪽으로 넘길 건데 그때 주축이 되는 왼발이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러면 45도가 지나면서부터 허리, 우리 벨트 라인이 3번, 4번, 5번 요추인데 그 위치가 회전이 되면서 쭉 늘어나는 게 느껴집니다. 이때 호흡 마시고 양쪽 손과 어깨는 바닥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내쉬는 숨에 조금씩 조금씩 더 내려갈 수 있게, 오른쪽 어깨는 바닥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지그시 잡고 그대로 내립니다. 그러면 오른쪽 허리 다열근 쪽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면서 요추의 회전이 조금씩 회복이 됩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고 계속 반복을 하면서 오른쪽 무릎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진행을 합니다. 자, 부기능으로는 이렇게 대략 걸쳐놓고 넘긴다든지, 그리고 내가 넘어갈 때 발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또 전혀 다른 근육이 또 스트레칭이 됩니다. 그래서 왼발의 기준점은 움직이지 않고 발을 그대로 꼰 상태에서 그대로 넘어갑니다. 네, 허리 벨트 라인이 늘어날 수 있게. 두 번째입니다. 자, 요추의 회전을 좀 회복했으면 요추의 굴곡도 한번 회복할 수 있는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가 아프다는 건 허리 근육이 딱딱하게 뭉쳐있는 겁니다. 그래서 허리가 조금 이렇게 밀려주는 동작을 해주면 좋은데, 우리 요가 자세에서 아기 자세라고 있습니다. 자, 우선 네발 자세를 합니다. 자, 무릎은 골반 밑에, 손은 어깨 밑에 위치하고요. 자, 무릎도 살짝 벌려주고 발을 살짝 모아줍니다. 자, 우리가 등도 밀어주고 등을 천천히 핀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줘요. 이때 팁은 뭐냐면 허리를 최대한 말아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천천히 내려가게 되면 내 요추, 아까 그 풀어준 다열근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납니다. 그리고 상체를 숙여서 더 내려가 주세요. 그리고 호흡을 빼고 내립니다. 이때 포인트는 뭐냐면 내 엉덩이가 내 뒤꿈치 방향으로 계속 내려갈 수 있게 밀어줍니다. 호흡 마시고 내쉰 이후에 그래서 약간의 후굴이 되면서 다열근이 조금씩 릴리즈, 풀어지고 늘어날 수 있게 기다려줍니다. 그래서 가끔 허리를 다쳤을 때 이 아기 자세를 하고 있으면 금방 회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요추의 신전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코브라 자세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코브라 자세는 이렇게 엎드려줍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손이 내 얼굴 높이, 얼굴 라인과 같이 만들어줍니다. 발 붙여주고 팔꿈치 붙여줍니다. 턱 당기고 어깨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엉덩이에 살짝 힘을 줘서 천천히 올라갑니다. 자, 만약 허리가 뻐근하다, 디스크가 살짝 밀린 경우는 신전이 잘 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한 번에 많이 올리려고 하면 올라가다가 이렇게 통으로 들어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내 골반은 항상 바닥에 붙여놓는다 생각하고 천천히 내 경추, 흉추, 요추 1번, 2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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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다 보면 내 골반이 떨어질 것 같아. 그럼 여기까지 신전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호흡 마시고 허리 힘을 쭉 빼주세요. 엉덩이 힘까지 쭉 빼고 기다리세요. 다시 내려옵니다. 약간의 신전이 회복됐으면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천천히 밀어서 이번엔 요추 1번, 2번, 3번까지 가서 또 기다려줍니다. 5초에서 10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내려와요. 다시 한번 그대로 요추 5번까지 내 골반이 바닥에 붙어있는 상태에서 신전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올라갑니다. 여기서 팁은 다 올라간 상태에서 엉덩이 힘을 빼줘요. 허리가 신전이 되면서 허리가 부드럽게 혹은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이게 잘 되면 기준은 제 손이 어깨 위치입니다. 여기서 그대로 눌러주고 엉덩이 힘주고 그대로 신전합니다. 자, 팁. 자, 다 올라왔으면 엉덩이 힘을 툭 빼줘요. 보셨어요? 툭. 그러면 엉덩이가 잡고 있던 그 신전에 도움이 되는 근육들이 힘을 툭 풀면서 내 요추가 조금 더 내려가면서 신전의 모습을 더 가질 수 있습니다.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이 요추 베이비 코브라, 그리고 이 코브라 자세까지 가는 건 지금 뭐 허리가 안 아프니까 제가 세 번에 거쳐서 완벽하게 다 올렸지만 허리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이게 잘 안 되세요. 그래서 이 동작들을 오랜 시간들을 좀 투자해서 신전이 가능하면 될 수 있게끔. 근데 오늘 100% 안 돼도 됩니다. 오늘 예를 들어서 한 70도까지 올라왔어. 그러면 오늘은 그 정도까지. 그리고 내일 돼서 80%, 그 다음에 90%. 조금씩 조금씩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요추의 안정성 회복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굴곡 회복과 신전 회복, 그리고 통합적인 회복, 이 세 가지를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굴곡 회복입니다. 자, 이렇게 누워서 발은 항상 90도로 유지해 주시고요. 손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우선 펠빅클락이라는 동작을 할 건데 가슴을 들어주면 허리에 이렇게 공간이 생깁니다. 그리고 내 손을 놓고 한번 평가를 하셔도 괜찮아요. 벨트 라인에다가 내 손을 딱 놓습니다. 가슴 들어주면 허리가 띄워주면서 허리에 힘이 살짝 들어갑니다. 여기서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로 바닥을 꼭 제 손을 눌러요. 그럼 목에 압이 꽉 차거든요. 그 다음에 호흡을 이빨 사이로 오래 내쉬어야 되니까 내쉬면서 배를 꽉 조여요. 꼭 그 코르셋을 조이는 듯한 느낌으로 배에 압이 꽉 차면서 배가 쏙 들어가면서 안쪽 깊이 있는 복횡근까지도 힘이 쓸 수 있게. 그렇게 되면 내 허리가 바닥으로 눌러주면서 골반이 후굴되면서 요추의 굴곡을 회복시켜줍니다. 한 호흡이 다 갈 때까지 계속 눌러주면서 코르셋으로 짜주는 듯한 느낌을 해주고, 호흡이 다 되면 호흡을 마시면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내쉬는 숨에 허리 바닥 붙여놓고 계속해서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그래서 내가 느낄 정도로 골반이 후굴이 돼서 허리의 바닥에 꽉 들어가고 복근에 또 복횡근에 이 복압이 꽉 차서 여기가 탄탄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게. 한 번 더 합니다. 호흡 마시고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면 요추의 굴곡이 회복되는 동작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 운동은 많이 할수록 좋아요. 우리가 허리가 아프면 통상적으로 복대를 찹니다. 근데 우리 몸에는 이미 튼튼한 복대가 있어요. 복횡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을 평소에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그 근육의 기능을 잃어. 대신에 잡아줘야 되는 그 근육들이 허리가 또 과하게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복횡근 운동을 열심히 하다 보면 허리가 자연스럽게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전입니다. 굴곡을 회복했다라면 우리 요추의 신전을 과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기립근이 너무 약하다 보면 금방 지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기립근이 어느 정도의 그 힘 또는 가동성, 안정성을 갖기 위해서 우리 동작을 하나 배워볼 건데, 너무 많이 올릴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상체만 살짝 들어 올릴 수 있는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바로 슈퍼맨입니다. 자, 이렇게 엎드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턱 당기고 상체 턱 당기고 고개 먼저 들어주신 다음에 손은 항상 이렇게 손바닥이 마주보게 봅니다. 왜 이렇게 되게 되면 어깨가 조금 충돌이 날 수 있어요. 되고 나서 중요한 건 하체도 살짝 엉덩이에 힘을 준 상태에서 하나 하면 발과 상체를 최대한 들어줍니다. 얘를 많이 올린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그대로 바닥에서 띄워주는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중요한 건 엉덩이에도 힘을 주셔야 허리가 과사용되지 않습니다. 자, 엉덩이에 힘을 주기 위해서 발을 약간 외회전시켜주시면 훨씬 더 좋아요. 외회전시킨 상태에서 발을 살짝 들어주고 나서 엉덩이를 먼저 쓰고 상체를 쓰면서 기립근이 전체적으로 쓰일 수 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기립근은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쓰이다 보니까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펠빅클락을 예를 들어서 복횡근을 100번 했어. 그러면 이 슈퍼맨은 한 20%, 한 20개 정도, 30개 정도. 그래서 한 7대 3의 비율로 해주시면 됩니다. 왜냐면 워낙 우리 기립근, 이 다열근이라는 근육들, 또 요방형근이라는 근육들은 평상시에 많이 쓰다 보니까 많이 지쳐있고 많이 또 과사용된 상태이다 보니까 풀어주는 거 위주로 좀 운동을 해주시고, 반대로 복횡근 앞쪽 이 복대 역할을 하는 이 근육들은 많이 운동해 주시는 포인트를 좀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파운데이션 진행하겠습니다. 자, 파운데이션은 통합적인 우리 굴곡과 우리 복횡근과 또 신전, 기립근과 이런 근육들이 통합적으로 잘 사용되어야만 만들어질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우선 파운데이션은 말 그대로 기본적인 동작입니다. 자, 발은 이렇게 11자로 두십시오. 11자는 발이 일자로 떨어질 수 있는 정도입니다. 자, 가슴을 최대한 핀 상태에서 손바닥이 정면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자, 자세하게 우리 파운데이션은 나중에 한 번 더 시간을 가져서 자세한 동작을 좀 배우고요. 오늘은 좀 간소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호흡을 마시면서 명치와 이 쇄골, 이 공간, 흉추라는 공간이 위를 쳐다볼 수 있을 정도로 가슴을 세워줍니다. 두 번째, 어깨를 내려주고요. 턱을 당겨요. 턱을 당기라고 하면 대부분 이렇게 숙이세요. 이건 숙인 거고, 당긴 건 뭐냐면 옆에서 바라보면 턱을 뒤쪽으로 수평 이동하는 거예요.
수평 이동해서 마지막 손등을 그대로 뒤로 밀어줍니다. 손을 많이 벌릴 필요는 없어요. 최대한 몸에 붙인 상태에서 뒤로 밀어줍니다. 이 네 동작은 호흡을 마시는 순간, 마시는 동안 계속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내쉬는 숨에 내 골반, 고관절만 그대로 굴곡을 해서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동안 그대로 내 상체는 유지하면서 엉덩이하고 햄스트링만 늘립니다. 자, 호흡 마시면서 여기서 가슴 들어주고 어깨 눌러주고 턱 당겨주고 손등 뒤로 쭉 밀어줍니다. 내쉬는 숨에 그대로 골반을 밀어주세요. 그래서 여기에 안정성을 딱 찾으면, 자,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요추의 신전, 또 흉추의 신전을 잡아주는 파운데이션을 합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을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합니다. 나란히 할 때 중요한 건 어깨가 거상이 되면 안 돼요. 어깨를 충분히 하강 내려놓고 나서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이게 1단계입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어깨 꾹 눌러주세요. 힘들면 다시 원위치. 자, 2단계는 호흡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손이 내 귀까지 올라갈 수 있게 올려줍니다. 이때 가슴을 최대한 피면서 호흡 마시면서 했죠? 가슴 들어주고 어깨 눌러주고 턱 당겨주고 그대로 유지합니다. 그대로 다시 한번 마시고. 자, 옆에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호흡 마시면서 가슴 들어주고 어깨 눌러주고 턱 당겨주고 손등 뒤로 쫙 밀어줍니다. 등이 빵빵한 느낌이 들고 고관절 굴곡해서 내려갑니다. 자, 당연히 많이 내려갈수록 어려워요. 그러니까 많이 내려가는 게 좋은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흉추와 요추를 신전한 상태에서 동작을 할 수 있는 각도를 찾으시면 됩니다. 호흡 마시고 손바닥 앞을 마주보게 해놓고 나서 그대로 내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마시면서 흉추, 요추를 신전해줍니다. 이때 과도하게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흉추가 제대로 신전이 안 되니까 요추에 과도하게 신전이 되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면 올라가다가 허리가 너무 아프면 거기까지만 올리시면 됩니다. 다시 마시고. 이 동작은 정확한 동작을 한다는 전제하에 10개, 정말 많이 해도 15개에서 20개 정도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파운데이션에서.